1세기 중반의 로마는 지중해 부근 지역에서 정치, 경제, 문화의 중심지였습니다. 다양한 민족과 사상이 공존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황제 숭배, 다신 숭배, 음란한 문화가 넘쳐났던 그런 시대였습니다. 바울의 방문 이전부터 유대인 성도와 이방인 성도로 구성된 로마 교회가 세워져 있었는데, 바울은 서유럽 선교의 전략적 요충지인 로마 교회로부터 도움을 받아서 서바나라고 하는 지역, 지금의 스페인입니다. 서바나까지 복음을 전하고자 했어요. 그래서 로마서를 기록하게 된 목적은 15장에 나옵니다. 바울이 어차피 서바나로 가려면 로마를 거쳐가야 되기 때문에 바울은 로마의 교인들에게 내가 지금 간다. 근데 너희들에게 지금 문제가 하나 있다. 너희들이 생각하는 게 의가 아니다. 의란 이러이러한 것들이다. 이것이 하나님의 의고 이것을 믿는 자가 의롭다고 인정을 받는다라고 편지하고 있는 겁니다. 당시 로마 교회가 겪고 있던 주요 갈등은 행위로, 교회 내에서 행위로 구원을 얻는다고 주장하는 유대인 성도들하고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 이방인 성도들이 서로 대립의 각을 세우고 있었어요. 그러므로 바울이 로마에 방문하려는 목적을 설명하면서 나타나는데 로마서를 통틀어서 하나님의 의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편지를 아주 길게 씁니다. 의롭다고 칭함받은 사람은 어떤 삶을 살아야 하는지에 대해서 중점을 두고 편지를 작성하고 있어요. 우리는 앞서서 말씀드렸지만 유대인과 이방인이 로마 교회 내에서 대립각을 세우고 서로 팽팽하게 맞서고 있다는 사실을 알았습니다. 바울은 아마 이제 사도니까 내가 로마 교회 방문하기 전에 편지로라도 미리 대립을 풀어주려고 했던 것 같아요. 바울은 먼저 우리가 모두 죄인이라는 전제를 세웁니다. 모두가 죄인인 이유는 우리는 이미 죄를 지어서 낙원을 잃어버린 자들이기 때문입니다. 그 죄들이 3장 10절로 18절까지 구약의 말씀을 인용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읽어드리면 <coughs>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다 치우쳐 함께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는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그들의 목구멍은 열린 무덤이요 그 혀로는 속임을 일삼으며 그 입술에는 독사의 독이 있고 그 입에는 저주와 악독이 가득하고 그 발은 피 흘리는 데 빠른지라. 파멸과 고생이 그 길에 있어 평강의 길을 알지 못하였고 그들의 눈앞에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느니라 함과 같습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것은 불순종의 결과입니다. 다시 말해서 율법이 말하는 것들을 우리의 죄를 죄라고 인식하게 만들어주는 도구라는 것입니다. 율법이라는 것입니다. <coughs> 하나님께서 율법을 주신 것은 옆에 계신 여러분들을, 나 자신 옆에 계신 집사님, 장로님, 권사님을 판단하라고 주신 것이 아닙니다. 비판하라고 만들어 주신 것도 아닙니다. 오히려 내가 이 율법 안에서 내가 어떤 죄를 저지르고 있는지 확인할 수 있게 만들어주신 도구라는 거예요. 율법에 갇혀버리면 우리는 율법의 노예가 됩니다. 율법 안에서만 활동할 수 있게 되어버립니다. 모든 사람이 법 아래에 있다는 것은 법 아래에 있어야 법의 심판을 받을 수 있게 된다는 말이에요. 그러면 생각해 볼 수 있는 게 <laughs> 율법을 받지 않는 자들은 율법에 적용되지 않는다는 말이 됩니다. 유대인들은 율법을 받았잖아요. 그럼 우리는 율법을 안 받았잖아요. 엄밀히 얘기하잖아요. 우리가 십계명을 우리가 받았습니까? 유대인이 받았죠. 근데 유대인들의 주장대로라면 그들은 율법 아래에 있어서 율법에 적용이 되고 우리는 아니란 소리예요. <laughs> 그래서 바울은 율법이 기준이 아니라요, 우리 모두가 죄인이라는 게 기준이라는 거예요. 헌법을 예로 들어볼게요. 헌법이 제정된 거는 지키라고 있는 건 맞습니다. 그렇죠? 지키라고 만들어 놓은 거예요. <coughs> 그런데 헌법이 제정된 이유는 율법과 같이 내가 어느 정도의 선은 지켜야 된다는 말이 됩니다. 그러나 유대인들은 이것도 지켜야지 저것도 지켜야지 하는 율법을 맹목적으로만 지켜나가요. 우리가 아프면 어딜 가죠? 병원을 갑니다. 병원을 가는 이유가 뭐죠? 의사에게 진단을 받고 약을 사용하든지 장비를 통해서 우리 병을 치료할 수 있게끔 진단을 받으려고 가는 겁니다. 이와 같이 율법은 우리를 구원하는 사다리가 아닙니다. 우리가 어떤 상태에 놓여 있는지를 진단하는 병원에 있는 정밀한 MRI 같은 거예요. 율법 앞에 선 모든 사람은 결국 죄인이라는 명백한 진단 결과가 우리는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므로 율법의 진정한 목적은 우리의 죄를 드러내는 겁니다. 우리의 죄가 무엇인지 명확하게 인식할 수 있도록 돕는 겁니다. 따라서 율법의 행위를 통해 의로워지려고 하는 시도는 애초에 출발부터 잘못된 거예요. 그럼 율법이 아니라 무엇으로 해야 합니까?
인간의 가능성이 완전히 끝난 바로 <laughs> 그 막다른 절망의 그 골목에서 바울은 가장 위대한 반전의 단어를 기록합니다. 오늘 설교의 제목이 뭐라고 했죠? 이제는. 이게 위대한 반전의 단어. 이제는입니다. 우리 한글 성경에는 이제는이라고 밖에 안 써 있는데 헬라어 성경에는 그 앞에 단어가 하나 더 들어가 있습니다. 이 단어는 뭔 뜻이냐면 그러나예요. 접속사 그러나. 그 원래는 그러나 이제는 이 되는 거예요. 칠흑 같은 어둠을 가르는 새벽빛처럼 하나님의 새로운 이야기가 바로 이 이제는이라는 한마디에서 시작됩니다. 율법이 아니라면 무엇으로 해야 하는가? 우리들의 삶을 한번 되돌아봅시다. 율법이라는 거울 앞에서 우리는 모두 유죄 판결을 받은 죄인입니다. 우리는 도덕적으로 뭔가 성실해야 하고 착해야 한다고 생각을 해요. 예를 들면 지나가다가 리어카를 끄는 할머니 할아버지를 <laughs> 돕는다든지, 길을 잃은 아이의 부모를 찾아준다든지 집을 찾아준다든지, 무단횡단을 하지 않고 해를 끼치지 않고 건실히 살고 무슨 일에든지 열심을 내어서 사는 것들 말입니다. 소위 말하는 이 착한 행위들은 믿음이 없는 사람들도 할 수 있어요. 그렇다는 말은 다시 말해서 우리가 하는 선하다 말하는 이 행위는 하나님께서 보시기에는 아무런 변별력이 없다는 소리예요. 믿음이 없는 사람도 할 수 있는 선한 행실을 그걸로 구별할 수가 없다는 말입니다. <clears throat> 우리의 모든 노력과 선행은 더러운 옷과 같았고 우리의 입은 닫혔고 이제는 변명할 여지조차 없어요. 그러나 바울은 가장 위대한 반전의 단어를 딱 쓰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21절 말씀을 다시 한번 살펴보면 말씀의 가장 첫 부분을 이제는 이라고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앞부분의 말씀들을 반전시켜주는 말이에요. 뒤집어 엎어버려요. 죄 가운데 있었으므로 우리가 영 죽을 위기에 놓여 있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는 이라는 단어를 사용해서 이후에 상황을 뒤엎는 무엇인가가 나타났다, 드러났다, 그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것이 뭘까요? 그것이 바로 말씀에서 나오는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음을 알리고 있습니다.
이것은 전후 문맥을 비교하여 보면 우리가 잘 아는 그리스도십니다. 21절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습니다. 이 의는 하늘로부터 우리에게 값없이 주어지는 하나님의 완전한 선물입니다. 이 놀라운 선물을 얻는 방법은 단 하나입니다. 뭘까요? 예수님을 믿는 것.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입니다. 율법의 행위가 내가 무언가를 하는 것이었다면 이 믿음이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내 아들을 통해 하신 모든 것을 그저 감사함으로 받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선물 앞에서는 어떠한 차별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스스로 의롭다고 생각했던 유대인도, 소망이 없다고 여겼던 이방인도 모두 이 선물이 절실하게 필요한 똑같은 존재였다는 것입니다. 왜 이 선물만이 유일한 길일까요? 23절 말씀 우리 함께 같이 읽기를 원합니다. 자막을 준비를 못했는데요. 23절 말씀입니다. 잠시만요. 네, 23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느니. 다음 절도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아멘. 우리가 처음에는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는 존재예요. 예를 들면 올림픽 높이뛰기 선수가 우리도 있죠, 그 누구더라? 예, 우상혁 선수가 정말 안타깝게 이제 옷깃이 하나 걸려서 장대가 못 넘어가고 이제 장대가 이제 떨어지고 하는 그런 상황들을 우리가 생각하시면 돼요. 기준 미달로 떨어지는 거죠. 그러면 인류는 단 한 명도 예외 없이 하나님의 거룩한 기준에 도달하지 못합니다. 단 한 명도. 저도 그렇고 목사님도 그럴 것이고, 아무리 신실한 생활을 했다 한들 우리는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그 기준에는 미치지 못한다는 겁니다. 바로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자격을 요구하지 않으시고 값도 없이 이 의를 주시기로 결정하십니다.
그것은 오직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을 통해서만 가능했습니다. 속량을 다른 말로 하면 구속이라는 말인데요. 우리가 사람을 구속하다 뭐 이런 게 아니고, 그 구속이라는 말은 원래 노예 시장에서 쓰던 상업 용어인데 값을 주고 노예를 사서 해방시키는 행위를 구속이라고 합니다. 죄의 사슬에 묶여서 신음하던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라는 상상할 수도 없는 값을 치르시고 우리를 자유롭게 하신 것입니다. 이 이야기는 25절과 26절에서 빛을 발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화목제물로 내어주십니다. 십자가는 단순히 인간의 죄를 그냥 슬며시 이렇게 덮어주는 그런 자리가 아닙니다. 그곳은 죄를 결코 용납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거룩한 공의와 그럼에도 불구하고 죄인을 구원하시려는 하나님의 뜨거운 사랑이 정면으로 만나는 전 우주적인 사건의 현장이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께 우리의 모든 죄값을 전부 다 담당하고 치르게 하심으로 자신이 얼마나 의로우신 분이신지를 온 우주에 증명하십니다. 그리고 동시에 그 예수님을 믿는 모든 자를 아무런 문제 없이 의롭다라고 선언하시는 지극히 자비로우신 분이심을 나타내셨습니다. 십자가 위에서 하나님은 의로우시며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시는 이가 되셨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토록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의 삶을 구체적으로 어떻게 바꾸어 놓을까? 27절 이하는 이 진리가 결코 관념에 머무르지 않고 우리 삶의 가장 근본적인 세 가지 영역을 어떻게 변화시키는지 보여줍니다. 첫 번째는 나의 자랑이 사라집니다. 가장 먼저 일어나는 변화는 우리 내면의 가장 깊은 곳, 즉 자랑의 문제를 다루는 것입니다. 결국 율법은 내 죄를 위한 도구라면 <coughs> 우리는 율법을 자랑할 필요가 없습니다. 내 죄를 자랑할 거면 내 죄를 위한 도구를 자랑할 필요는 없잖아요. 제가 뭐 컵을 이 컵이 참 귀합니다, 뭐 이렇게 할 이유가 없다는 말이에요. 얘는 그냥 마시는 용도니까요.
유대인들이 본인들이 율법을 받았다, 우리는 선택받은 민족이다 얘기하는 것처럼 유대인들이 민족적으로 우월함을 드러낼 이유도 없다는 것입니다. 율법을 받았다고 해서 율법을 지키면서 살아가는 건 구원에 이르지 못합니다. 우리의 삶에서도 내가 얼마나 기도했고, 내가 얼마나 헌금했고, 내가 얼마나 교회에서 도덕적이었는가를 드러내게 되면 그건 결국 타인을 비교하는 것밖에 안 됩니다. 그러나 구원이 100% 하나님의 선물임을 깨달은 사람은 바울이 기록하고 있는 것처럼 더 이상 나의 공로, 자신의 공로를 내세울 것이 없게 됩니다. 왜냐하면 믿음이 없이 했던 모든 행위들은 나의 공로인 줄 알았지만 이제는 깨닫게 됩니다. 이러한 깨달음은 우리를 자기의의 교만함과 반대로 자기 비하의 절망감 모두로부터 우리를 자유롭게 만듭니다. 우리의 구원이 나의 노력이 단 1%도 섞이지 않는 전적인 은혜의 선물이라면 우리가 무엇을 자랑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복음은 우리의 모든 자랑거리를 빼앗아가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들이 얼마나 헛된 것이었는지를 깨닫게 함으로써 우리를 진정 겸손하고 더 자유롭게 만드는 존재로 만들어줍니다. 두 번째는 차별이 사라집니다. 내면의 변화는 필연적으로 관계의 변화로도 연장되어 이어집니다. 말씀의 첫 부분에서 로마 교회가 유대인과 이방인의 갈등이 있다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coughs> 바울은 당시 가장 큰 벽이었던 유대인과 이방인의 그 차별을 예로 들었습니다. 아마도 유대인들이 자신들의 민족적 그런 우월감을 드러내면서 율법을 지키고 율법대로 행하는 삶이야말로 구원에 이르는 길이라고 너희들이 하는 그런 하는 건 말도 안 된다 생각하는 그런 이방인들하고 대립하고 있었던 모양입니다. 뭐 치고받고 싸우는지는 알 수는 없지만 바울이 심각하게 편지를 작성한 걸 보면 그랬던 것 같아요. 바울은 이러한 것들을 중재하기 위해서 율법은 필요하지만 율법을 지키고 행하는 삶을 산다고 해서 구원에는 이르지 못한다고 분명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님은 유대인만의 하나님이 아니라 모든 사람의 하나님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4장에 들어서는 아브라함을 예로 들면서 할례자뿐만 아니라 무할례자의 하나님도 할례자의 하나님과 같은 분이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구원의 방법이 오직 믿음 하나뿐이라면 그 어떤 인간적인 조건도 하나님 앞에서는 무의미해집니다. 교회 공동체는 세상의 모든 담을 허무는 하나의 새로운 가족 공동체입니다.
세상은 끊임없이 우리를 갈라치고 나누고 쪼개려고 그리고 차별합니다. 가진 사람과 못 가진 사람, 배운 사람과 못 배운 사람, 우리 편과 저쪽 편, 이렇게 말이에요. 그러나 십자가 아래에서는 오직 하나의 정체성만 존재합니다. 바로 은혜가 필요한 죄인입니다. 그러므로 교회 공동체가 오직 믿음 하나로 세상을 품는다면 세상은 지금보다 더 변화할지 모릅니다. 세 번째는 율법이 사라지지 않고 굳게 섭니다. 이런 질문을 했던 사람들이 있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바울 시대 때 믿음으로 구원받으면 이제 율법을 무시하고 마음대로 살아도 되는 거 아닌가요? 바울은 이렇게 답했던 것 같습니다. 믿음은 우리를 <laughs> 율법으로부터 해방시키지만 그것은 방종을 위한 자유가 아닙니다. 그것은 더 이상 율법을 무거운 짐이나 두려운 채찍으로 여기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사랑하시는 아버지의 선한 뜻으로 여기고 기쁘게 따라갈 수 있는 아들의 자유입니다. 우리는 이제 해야만 해서가 아니라 하고 싶어서 주님의 길을 걷게 됩니다. 이야기를 하나 들려드릴게요. 한 아이가 규칙이 엄격한 보육원에서 자랐다고 우리가 상상을 한번 해봅시다. 이야기지만 아이는 정해진 시간에 일어나야 했고요. 맡은 구역을 청소해야 됐고 그리고 식사할 때도 예절을 지켜야 했습니다. 아이가 이 규칙들을 지키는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어기면 벌을 받거나 미움을 받을까 두려웠기 때문이에요. 규칙은 아이에게 무거운 짐이자 동시에 생존의 수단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한 마음씨 좋은 부부가 이 아이를 입양해요. 아이는 따뜻한 집과 사랑이 가득한 새로운 가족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이 집에도 규칙이 있었어요. 뭐였냐면 자기 방을 정리하고 식사 준비하는 걸 돕고 그리고 부모님께 공손히 말하는 것들, 뭐 이런 것들이었어요. 하지만 이제 아이는 완전히 다른 마음으로 그 규칙들을 대합니다. 더 이상 그 부모님이 말하는 벌이 두려워서가 아니라요. 미움을 받을까 뭐 그런 것도 아니었고 자신을 아무 조건도 없이 사랑해주고 가족으로 받아준 부모님을 기쁘게 해드리고 싶어서, 그리고 이 사랑스러운 가족의 일원으로서 마땅히 해야 할 일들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기쁨으로 그 일들을 감당하는 것입니다. 이 이야기에서 규칙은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아이 마음속에서 이 규칙은 더 소중한 것이 되었습니다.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가 율법을 대하는 태도가 바로 이와 같아야 합니다. 이제는 심판이 두려워서 내가 율법을 지켰다면, 이전에는 심판이 두려워서 율법을 지켰다면, 이제는 우리를 아들 그리고 딸로 삼아주신 하나님의 사랑에 감사하여서 기쁨으로 그분의 뜻을 따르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믿음이 율법을 굳게 세우는 비밀입니다. 말씀을 마무리할 텐데요. 오직 믿음으로 의롭게 된다는 이 진리가 우리가 다음 한 주간 우리의 구체적인 삶에서 어떻게 살아 숨쉬게 할 수 있을지 조금 나누고자 합니다. 이제 이 은혜를 받은 자로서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요? 세 가지를 알려드립니다. 첫 번째는 우리 안에 있는 영적인 저울을 내려놓읍시다. 우리는 신앙생활 속에서도 나도 모르게, 사람들이 다 그래요. 나도 모르게 나와 상대방을 비교하면서 교만해지거나 또는 열등감에 빠집니다. 이번 한 주 동안에 다른 사람을 보면서 판단하거나 내 행위를 보면서 스스로 정죄하려는 마음이 들 때마다 십자가 앞으로 나아가서 이렇게 선포합시다. 나의 의는 나의 행위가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이 진리 안에서 참된 자유와 겸손을 누리는 한 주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익숙한 경계선을 넘어가십시오. 복음은 모든 벽을 허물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여전히 나와 비슷한 사람들과 어울리려고만 합니다. 이번 한 주 의도적으로 나의 익숙한 경계선을 넘어가서 정말 모르는 그런 사람들에게 다가가 줍시다. 세대가 다른 성도에게 혹은 나와 생각이 다른 동료에게 먼저 따뜻한, 따뜻한 말이라도 건네봅시다. 그리스도께서 이미 우리 사이의 벽을 허무셨다는 것을 믿음으로 환대를 실천할 때 우리는 그곳에 임하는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세 번째, 의무를 감사로 바꿉시다. 물론 의무라는 거는 좋은 겁니다. 내가 반드시 해야 되고 지켜나가야 되는 거는 좋은 거긴 한데, 때로 우리의 신앙적인 의무가 하기 싫어질 때가 있어요. 무거운 짐처럼 느껴지고, 아, 그만하고 싶은데 하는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이번 한 주 동안에 할 게 많죠. 이번 한 주 동안에 가장 의무감으로 느껴지는 순종의 영역 하나를 감사의 제사로 바꿔보세요. 그 일을 시작하기 전에 잠시 멈추어서 나를 값없이 의롭다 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딱 1분만이라도 묵상해보세요. 이것을 해야만 해서가 아니라 나를 구원하신 은혜가 너무 감사해서 합니다 라고 고백하며 나아갈 때 우리의 그런 무거운 짐은 기쁨의 순종으로 변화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이 더 이상 내가 무엇을 했는가를 증명하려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해 무엇을 하셨는가를 보여주는 은혜의 통로가 되기를 바랍니다. 행위가 아닌 은혜로, 자랑이 아닌 감사로, 차별이 아닌 사랑으로 세상을 살아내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